안녕하세요. 홀라이프 아카데미아 대표 서민석입니다. 기독교인들에게 왜 죽음 교육이 따로 필요할까? 라는 그런 제목을 함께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십 분 정도마다 한 명씩 죽어 나가고 있는 현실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음의 무거움을 들어서 그리고 체험해서 알고는 있으나 다들 현실에만 안주했지 죽음을 대면하기를 상당히 꺼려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죽음에 대해서 더 가까이 해야 하고 더 깊게 이야기해야 할 교회에서조차도 죽음 알기를 꺼려합니다. 죽음과 대면하기를 조심스러워합니다. 맞죠? 조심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죽음을 그만큼 얘기를 안 하고 덮어두려고 합니다. 어, 수많은 교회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말을 다시 한번 뒤집어 얘기하면 죽음보다는 현실 속에서의 내 삶, 사람들의 삶, 성도들의 삶을 훨씬 더 강조하고 있는 게 한국교회의 평균적인 모습, 평균적인 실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가슴이 아프고요. 어, 기독교인들은 성경을 삶의 중심으로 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을 바로 이것이 죽음이야 라고 기독교인들은 받아들일 텐데요. 그 죽음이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야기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부분도 차지하고 있고요. 가장 큰 영향을 준 게 바로 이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기독교인들은 아, 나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 예수님을 잘 따라 살아가기만 하면 돼. 그렇게 신앙생활 잘 하기만 되면 나도 예수님이 힘들게는 돌아가셨지만 그래도 어, 존귀한 죽음을 맞이하셨잖아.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존귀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을 거야 라고 그렇게 막연한 생각 속에 빠져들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려는 그런 제자도의 삶, 아, 정말 훌륭한 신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생각에 머물고 만다라는 게 그게 문제입니다. 그와 같은 생각으로 죽음은 그런 예수님과 같은 죽음이 다야, 그게 완벽해 라고만 생각하는 데 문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 삼 년 정도 전에 지은 책입니다. 생명은 흐른다. 제대로 살아내기 위한 라이프 지침서.
생명을 넓고 보다 깊게 이해하자라는 취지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지으시고 우리에게 그 생명, 즉 삶과 죽음을 부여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 땅에, 이 현실 속에, 이 문화 속에, 이 모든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라 라는 게 하나님의 의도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텐데, 그런데 우리는 그걸 무시한 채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의 그와 같은 의도를 무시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속해 있는 공동체나 자기 그런 자기가 함께하고 있는 그 영역 주변에서 말하고 있는 생명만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 게 기독교인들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어, 개구리가, 여러분 다 아시듯이요, 개구리가 우물 저 아래에서 위를 바라보았어요. 하늘이 보이고 세상이 보여요. 그래서 아, 세상이 저렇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구리는요, 바라보는 그 자기 위치에 있는, 자기 영역에 있는 그것만을 자기가 보는 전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죽음을 생각하면 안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이 주신 죽음, 삶, 생명을 보다 넓게, 깊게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성경을 짜내고 짜내며 똑 하고 떨어지는 단어가 믿음과 소망이라고 합니다. 믿음과 소망은 나와 하나님 사이에 필요한 것입니다. 나와 어, 상대방과의 사이에 필요한 것입니다. 나와 내 자신, 내 자, 내면의 자와 사이에 필요한 것이 믿음과 소망입니다. 두 번째, 똑 하고 떨어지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삶과 죽음입니다. 삶과 죽음은 이 세상에 있는 생명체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알라고 주신 것입니다. 바로 생명에 대표된 우리 인간, 사람들도 삶과 죽음에 대해서 더 깊게 한번 성경을 통해서 알아보고 또한 네가 느끼고 또 현실 속에서 체험하라. 그래서 죽음을 통해 온전한 생명을 형성해라. whole life로 너희가 나아가도록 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도하시고 부탁하신 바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실존이 있어요. 삶이 있고요. 죽음이 있습니다. 내가 현실 속에서 실제로 존재하면서 열심히 살아내고 체험하고 거기서 얻은 의미를 가지고 내 삶을 하나하나 형성해 나아갈 때 온전한 죽음, 영화로운 죽음, 존귀한 죽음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취지의 그림입니다. 톱니바퀴로 돼 있잖아요. 예, 한 톱니바퀴가 잘 굴러가야 또 자동적으로 모든 것이 아름답게 형성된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속 인물 아브라함 아시죠? 아브라함, 음, 아브라함에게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백세 귀하게 귀하게 힘들게 힘들게 얻은 아들 이삭, 이삭을 하나님께서는 번제물로 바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도 상당히 고민했고 갈등했겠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칼로 내리치려는 순간 하나님께서 멈춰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이제 너의 믿음을 알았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실하게 알게 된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 순간 아브라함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아하, 지금 삶과 죽음이 왔다 갔다 하는 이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과 죽음을 주관하시는구나, 허락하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체험을 통해서 확실히 깨닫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인간의 삶과 죽음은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순간입니다. 바로 이 순간이요. 이렇듯이 삶과 죽음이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확신하게 아는 순간, 체험하는 그 순간, 아브라함처럼요, 여러분들도 그 순간, 그때 여러분들의 믿음은 더 또렷해지고 더 넓어지고 더 깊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과정 과정을 거쳐 어느새 어느새 당신은 당신의 삶과 죽음을 제대로 준비해 나아갈 수 있는 열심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들에게 죽음 준비 교육이 성경의 플러스에서 부록처럼, 부록처럼 더 필요한 이유라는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저희 홀라이프 아카데미아를 검색해 보시면 다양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